한자에 모르겠다.
생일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어머니 생일 축하합니다.
기도, 기도, 기도해, 기도해, 기도, 기도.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육십사 년 동안 우리 이 땅에 보내주셔서 건강한 모습으로 제육십사 회 생일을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
아멘.
지금까지 주님께서 인도하셨고 또 앞으로도 인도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하나님, 이제 무엇보다 필요한 건강이오니 마음의 건강, 육신의 건강, 신앙의 건강 찾아서 하나님 잘 믿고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는 어머니 되게 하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과 이 가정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은총 내려 주옵소서.
아멘.
하나님, 핸들을 잡고 일을 합니다. 그 핸들을 날마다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. 이제 우리 어머님을 모시며 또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 가운데 있사오매 피곤치 않게 하여 주시고 어, 독수리가 상승기류를 타고 하늘을 활공하는 것처럼 하나님, 하나님의 은혜에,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 온난 기류를 통해서 마음껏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주시고 어렵고 힘든 가정생활 속이지만은 잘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지혜를 주셔서 살림을 알뜰하게 살아나가 하나님의 어려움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지혜 명철을 다해 주시고 또 이번에 이월 이십삼일에 있는 아버지 장애 그 또 요양원 보호사 시험에도 넉넉하게 합격할 수 있도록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